请听韩语节目。 안녕하십니까. 중화민국 국제방송 타이완의 소리 Rti 한국어 방송입니다. 화요일 방송은 간추린 뉴스, 대만 주간신보, 타이페이 토크의 순으로 이어집니다.
화요일 간추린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라이칭더 총통이 오늘 십사일 리투아니아의 전 외교부 장관인 가브리엘리우스 란드스베르가스에게 최고 훈장인 특종 대수 경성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국가안전회의 비서장 우자오시가 십삼일 전 영국 내무부 차관인 톰 투겐헷과 오찬 회동을 가지고 지역 안보 정세, 타이완 영국 관계 심화 등 의제에 대해 깊이 있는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중화민국 환경부는 오늘 십사일 교체 재생 연료 백서와 공통성 사업 폐기물 에스알에프 원료 재활용 관리 방안 초안을 예고했습니다. 국가발전위원회 위원장 류진칭은 십삼일 미국 실리콘밸리에 설립된 국가발전위의 두 번째 해외 스타트업 기지 현판식에 참석하여 치사를 통해 이 기지를 통해 타이완의 우수한 스타트업들을 세계에 알리길 바라며 올해의 목표는 백 개 넘는 스타트업을 육성 지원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라이칭더 총통은 오늘 십사일 리투아니아의 전 외교부 장관인 가브리엘리우스 란드스베르기스에게 최고 훈장인 특종 대수 경성 훈장을 수여하며 그가 타이완 리투아니아 관계에 기여한 공로를 치하했습니다. 라이 총통은 란드스베르기스의 강력한 지지 덕분에 타이완은 리투아니아의 첫 대표처를 설립할 수 있었으며 이는 유럽에서 타이완 명의로 설립된 최초의 대사관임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권위주의 확장에 맞서 타이완과 함께 서준 란드스베르기스의 지속적인 지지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라이 총통은 연설 중 팬데믹 당시 리투아니아가 타이완의 첫 유럽 국가로 백신을 기부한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란드스베르기스는 당시 자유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서로 돌봐야 한다며 많은 타이완 국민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강력한 지지로 양국은 단순히 대표처를 교환하는 것을 넘어서 반도체, 레이저, 금융 분야 등에서 많은 협력 성과를 이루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란드스베르기스는 타이완과 리투아니아의 역사적 유사성을 언급하며 두 나라가 자유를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점에서 관계가 깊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리투아니아가 과거 소련의 일부였고 여러 차례 혁명을 겪으며 지금의 자유를 얻었음을 상기시키며 리투아니아는 우리의 자유는 당신들의 자유라는 말을 통해 타이완의 자유를 지지할 것임을 밝혔다고 언급했습니다. 우자오시의 국가안전회의 비서장은 십삼 일 톰 투겐헷 전 영국 내무부 차관을 만난 자리에서 중국과 러시아가 최근 몇 년간 군사적 협력을 강화하고 회색지대 교란, 인지전, 법률전 등 수단을 통해 권위주의를 확장하여 글로벌 민주주의 진영의 위협을 초래한 가운데 타이완은 자회복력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지역 평화와 안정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영국 등 글로벌 민주주의 파트너들과 함께 권위주의 확장에 맞서 싸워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톰 투겐헷은 타이완은 번성한 민주주의와 놀라운 경제, 무역, 과학기술 발전을 통해 화인 문화가 일당 독재 외에 더 나은 길을 갈 수 있음을 전 세계에 증명했다고 타이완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아울러 권위주의 국가들이 경제 무역을 무기화하고 경제적 압박과 과잉 생산으로 각국의 위협을 가하는 것에 직면해 전 세계 민주주의 국가들이 민주주의 공급 사슬을 구축해야 하고 이 민주주의 공급 사슬에서 타이완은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환경부는 지난해 구월 육십육 개 에스알에프 제조 및 사용 업체의 실태 점검 결과를 발표한 후 오늘 십사 일 다시 한번 에스알에프 백서를 발표하여 에스알에프의 생산 능력과 시장 현황을 공개했습니다. 퐁치밍 환경부 장관은 과거 에스알에프를 단순히 쓰레기를 태우는 것이라고 인식했으나 폐기물을 에너지로 전환하여 자원순환과 제로 폐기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현재 전 세계 에스알에프 현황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며 현재 타이완에는 구십일 점 사만 톤의 에스알에프 적합 잠재 자원이 아직 생산 능력에 반영되지 않았고 이는 기존 시장의 이 점 육 배에 해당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새로운 관리 방안은 제품 동급화의 진전, 배출 기준의 강화, 제품 흐름의 투명성 향상, 업체 시설 완비 등 사 대 분야에서 관리 강화를 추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국가발전위원회는 지난해 구월 도쿄에 첫 해외 스타트업 기지를 개소한 데 이어 십삼 일 미국 실리콘밸리 스타트업 허브인 팔로알토에서 두 번째 스타트업 기지의 현판식을 개최했습니다. 류진칭 국가발전위 위원장은 이날 현판식 치사에서 실리콘밸리 스타트업 기지의 설립에는 두 가지 주요 목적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첫째는 타이완이 반도체와 에이아이 분야에서 대량 인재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기지를 통해 더 많은 타이완의 우수한 스타트업들을 세계에 알리는 것이고, 둘째는 타이완이 세계 각지와 연결될 수 있도록 이 기지를 통해 실리콘밸리의 투자자, 연구기관을 포함한 리소스를 타이완에 도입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이날 류 위원장은 엔비디아가 아시아 지역 본부 거점으로 타이페이를 선정하였고 본부 직원으로는 이천오백 명이 필요할 것이라고도 밝혔습니다. 간추린 뉴스 진옥순이었습니다.